여기는 신타그마 광장 앞입니다. 이렇게 국회의사당이 보이고 사람들은 앉아서 즐거운 이야기와 사진을 찍고 관광객들은 휴식을 취합니다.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
주얼리 저희는 지금 한국 민족전통문화의 원형을 찾아서 아테네의 쥐불놀이를 보러 왔습니다. 이로써 전 세계는
아까 불쇼를 했던 아저씨입니다.
오. 애기한테 아 주세요. 어, 이 주 동안 정들었단 말이에요. <laughs> 주세요. 지슬이 주세요. <laughs> 이 주 동안 정들었단 말이에요. 주세요. <laughs> 포켓포토 네 개 주세요. <laughs> 오, 멋있어.
한국에서 저 굴리다가 던지는 거 보러 unbelievable 하겠다.
그리고 눈, 눈 대놓고 보면 oh my god.
한국에서 굴리다가 던지는 거 unbelievable 하겠다. 어린애들이. 어린.